성추행과 성폭행은 심리적인 상담으로만 해결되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때로는 약물요법과 화학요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의사의 처방과 상담이 함께 병행되어야만 합니다. 성추행과 성폭행은 명백한 범죄 행위입니다. 성추행과 성폭행은 반드시 피해자를 만들게 되고 그 피해자에 대해 심리적인 살인을 해, 어, 저지르는 아주 위험한 행동입니다. 심리적인 관점에서만 바라본다면 어, 성추행과 성폭행은 남자의 스트레스, 열정, 성적 욕구, 습관의 문제가 밸런스가 깨진 어, 상황이 발생한 것입니다. 일단 고치고 싶다고 생각을 한 것은 어, 자기 스스로 문제에 대한 자각을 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남자, 남자일 경우 어, 성적 욕구와 함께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문제를 자각했다고 해가지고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며 결혼한 남자일 경우에 아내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성추행과 성폭행을 어, 당한 피해자는 어, 그것이 비록 미수에 그쳤다고 하더라도 어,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심리의 살인을 당한 것과 똑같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혼자 해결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심리의 이 살인 행위를 당한 이 심리의 문제는 반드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